안녕하세요. 신현중학교 이 학년 여러분. 저번 시간 배운 철기 문화의 확산과 여러 나라의 성장 내용을 마지막으로 일. 문명의 형성과 고조선의 성립이라는 대단원이 막을 내렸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단원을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특강을 준비해봤습니다. 주제는 법은 누군가가 만든 것이다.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은 일 단원에서 함무라비 법전과 고조선의 팔조법, 부여의 엄격한 법률에 대해서 이미 배웠습니다. 가물가물. 함무라비 법전은 사 대의 고대 문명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유산으로 이 미터가 넘는 기둥에 모두 이백팔십이 개의 법조문이 쐐기 문자로 새겨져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도 아직 못 가봤는데요. 특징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라는 말로 유명할 만큼 복수주의로 유명합니다. 복수주의는 고대 법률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특징은 신분에 따라 차별적으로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함무라비 법전에 대한 딱 이 분 정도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빌론 제일 왕조의 육 대 왕 함무라비가 함무라비 법전을 만들라고 명했다. 이것은 예로부터 내려온 수메르 시대의 모든 법을 총편찬한 법전이었다. 법전의 총 이백팔십이 조항 중 대부분이 상거래나 결혼, 상속과 같은 일상생활의 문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법률이다. 함무라비 법전비는 이십 세기 초에 고대 이란의 도시였던 수사에서 우연히 발견됐다. 기원전 십이 세기에 메소포타미아 지방을 침략했던 엘람인들이 전리품으로 함무라비 법전비를 그리 가져간 것이었다. 법전비 최상층부의 좌측에는 함무라비 왕이, 그리고 우측에는 태양신 샤마슈가 조각돼 있다. 지배를 상징하는 고리와 권위를 상징하는 막대기가 왕에게 주어지고 있다.
유명한 금언이 돼버린 눈에는 눈이라는 문구는 법전비 뒷면에 새겨진 제백구십육 조항 중에 있는 말이다. 만약 누군가가 다른 이의 눈을 뽑는다면 그의 눈도 뽑아내도록 하라. 그러나 여성과 아동 그리고 다른 소외 계층을 위해서는 복지 정책까지 제정돼 있음을 볼 수 있다. 메소포타미아의 사회 구조는 철저히 법을 바탕으로 이루어져 있었다.
정말 대단하죠? 언제나 고대 유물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답니다. 이게 역사의 매력 아니겠어요? 그 다음 살펴볼 법은 고조선의 팔조법입니다. 자료를 잘 보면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남에게 상처를 입힌 자는 곡식으로 갚게 한다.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고 만약 용서를 받고자 한다면 오십만 전의 돈을 내야 한다. 선생님, 한문 잘 읽죠? 하지만 선생님만 잘 읽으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풀이 이렇게 해석됩니다. 필기하시죠? 법은 이렇게 당시의 사회상을 반영합니다. 만약 이천이십 년에 여러분이 친구에게 상처를 입힌 다음에 집에 있는 곡식인 쌀을 갖다 주며 사과하면 어떻게 될까요? 어이없겠죠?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 자세한 자료가 실려 있지는 않지만 부여에도 엄격한 법률이 있었습니다. 자, 옛날 사람들이라고만 생각했는데 놀랍지 않나요? 이렇게 정교한 법을 벌써부터 만들고 적용하고 지켜왔다니. 그럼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 년의 법의 모습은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작년 일 학년 사회 시간에 배웠던 일상생활과 법 단원에서 자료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와 같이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에 관한 법률, 두 번째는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법률, 세 번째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등 다양한 법들이 있습니다. 요즘 선생님을 가장 쫄리게 하는 법은 바로 이거예요. 저작권법. 온라인 학습 영상 급하게 만드느라 선생님도 모르는 사이에 엄청 위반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우리나라에서 가장 상위법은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인지, 국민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일 조부터 백삼십 조까지 정리해 놓은 헌법이 있습니다. 이렇듯 법은 국가의 발전과 더불어 자연스럽게 생겨나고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잘 준수하도록 노력해야겠죠? 같이 노력해봐요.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
압니다. 너무 잘 알지요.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